안녕하세요, 이삭입니다. 제가 감기기로 인해서 무사히 산책을 해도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는데, 이 개체를 오늘은 한번 두 개체를 올릴 건데요. 오늘은 첫 번째 수정이라고 제가 써놨죠. 편말에 보면은. 근데 이게 지금 내는 한 종자인데요. 여기서부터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모축의 이제 처음 촉인가 본데요. 이런 촉에서 발전을 해서 이렇게 나오더만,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시려나요? 예, 빗살무늬가 살짝 보이죠? 산반 빗살무늬, 예, 보이시죠? 이런 가운데에서 이렇게 터져버린 것 같습니다. 위에서 한번 찍어 볼까요? 살짝 확대해 보겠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원상태를 이렇게 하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모축에서 희미한 끼가 보였었는데, 이렇게 발전이 되는구만요. 수정이라는 개체가. 이거는 이 축까지는 수정이라고 보기 힘든데요. 이 축에서는 수정이라고 보기 힘든데, 이 축에 와서 보니까 수정 산반이라고 보여집니다.
잘 배양해서 이 다음 촉도를 받아보면 더 정확히 수정 산반인지 정확히 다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예, 이번 영상은 수정 산반으로 보여지는데요. 제가 제목을 수정 산반으로 하겠습니다. 예, 이런 형태로 지금 분에 안착해서 물을 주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배양에 들어갔습니다. 이 모촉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혹시나 산행하시는 분들은 이 모촉에서 이렇게 수정 산반이 나온다는 거. 살짝 살짝 약하게 먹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터지네요. 수정이라는 것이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